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볼트 커피숍에 왔어요. 제 친구 쌤, 유지영 쌤을 소개할게요. 빨리 마스크 써.
뭐야? 어?
빨리 마스크. 빨리 빨리 빨리. 다시 가려야 되잖아. 응. 자, 오늘의 기분이 어떠세요?
오늘요?
네.
한가로운 거 좋네요. 커피도 마시고.
아, 뭐 드셨어요? 몽땅도 드셨나 보시네요. 많이 드셨네요. <laughs> 바닐라.
바닐라 라떼, 달달한 커피,
아, 그러셨구나. 저는 오늘 아침에 커피를 어, 수시로 먹어가지고 지금 무슨 무슨 차로 바꿨습니다.
캐모마일 스피아민트.
카모마일 미, 스피아피아 민트 뭐 그런 걸로 바꾼 상태예요.
음, 네.
자, 그럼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.
네.
아, 이거는 숨 안 쉬고 살살 따라야 되는데 이거 막 숨을 헐렁헐렁 하시면서 막 바로바로 따랐네. 자, 오늘 필사는 어떤 걸 하셨어요, 선생님?
오늘은 매일경제 중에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나온 기사를 필사하고 있었어요.
네. 어, 오늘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하려면 어떤 내용인가요?
아, 이제 십구 일 날 우리 국토교통부 장관님께서 앞으로의 그 전세난에 대비해서 정책을 발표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, 논설위원께서 음, 반박하시는 경제 기사였습니다.
네, 네. 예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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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 반박하셨어요?
어, 지금 필사 시작하는 중이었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다 반박한 거 나중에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자, 여기 볼트는 이렇게 책이 좀 있어요. 도서 문화 공간으로서 어, 우리 아마 이제 천안 원도심의 중요한 역할들을 담당할 것입니다. 갑작스럽게 이렇게 와가지고 잘 구경하고 또 얘기 잘하고 돌아갈게요. 감사합니다.